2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슴에 김장환, 이영훈, 그러니까 순복음교회, 그전에는 조용기 목사였습니다. 김장환, 조용기 목사를 가슴에 품고, 아, 내가 저 사람들을 한번 잡아야지, 잡아야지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조용기 목사 은퇴하는 데는 제가 기사를 써서 공을 세우긴 했었는데, 조용기 목사보다 더 정치에 관여한 김장환, 이 사람은 평생 숙제였어요.
네.
제가 기자 돼봤는데, 기자 됐는데 90년대 말이었습니다. 그때만 해도 세기 말이었는데 사이비 종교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고, 그리고 깡패가 있었어요. 그때 조폭이. 그런데 제가 조폭을 취재하다가 조양을 취재하는데 그 위에 조용기가 나오는 거예요.
갑자기 교회가 나오고.
왜 김태촌을 취재하는데 조용기, 김장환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뭔가 했는데 선거 때마다 정치인들이, 그것도 지도자가 된다는 대통령급 사람들이 그 목사한테 고개를 조아리면서 꼼짝 못하는데, 단순 표가 아니라, 아, 저 목사들이 진짜 보수의 거두구나, 그런 생각을 했어요.
그러니까요.
그래서부터 그때부터 계속 떴습니다. 진짜 주인은 김장환하고 조용기였고, 저 앞에서 까불까불 다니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때 만난 사람이 전광훈 목사예요. 장경동 목사고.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도 25년 이렇게 인연이 됐는데, 제가 그 기사를 써야 되겠다, 써야 되겠다, 내가 한번 써야 되겠다 해서 조용기 목사 관련해서는 순복음교회 헌금의 비밀 딱 써가지고 몇만 명이 몰려와서 사탄 기자를 물러나라, 주기자를 죽이자 그랬잖아요.
네. 그렇죠.
거기까지 나왔는데 김장환 목사를 어찌할까 어찌할까 했는데 기사를 써야 되는데 기사를 못 쓰고, 제가 그동안 취재한 거를 소설로 쓰려고 소설을 준비하고 있었어요.
야, 그랬구나.
네, 이 제목은 동물의 왕국이야. 깡패가 주인공입니다. 처음에 깡패가 와서 종교 깡패하고 정치 깡패가 있어. 근데 걔네들이 이렇게 성장하는데 결국은 배신과 협작과 뭐 이런 얘기를 해. 결국 주인이 누군가 하는데 저 뒤에 조용기와 김장환의 그림자가 아른아른하면서 계속 끌고 갑니다. 거기에서 이제 깡패가 하루 이제 일을 맞춰서 영등포에 있는 깡패예요.
네.
얘는 좀 순정도 있고 깡패인데 저기 무교동에 갑자기 왜 저기 뭐지 출장에 가. 내가 해결하겠다고 가서 해결했다가 두들겨 맞는 거예요. 1대 한 30으로 두들겨 맞아. 그때 그 깡패가 마지막으로 방법이 없으니까 뭘 하냐면은, 야, 잡아가려면 잡아가 그러면서 옷을 벗습니다.
어. 어.
옷을 벗으면서 빤스도 벗어요, 거기서는. 근데 그 모습을 윤석열한테 보게 될 줄이야. 그 한국 현대사를 깡패로 그 목사로 풀려고 했는데 여기 윤석열이 그런 모습이 등장해가지고 저는 막 떨려요, 떨려. 저는 김장환과 그 이영훈, 그러니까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 이름이 불렸을 때 전유라고, 아, 특검이 이 사회에 엄청난 기여를 했구나.